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우렁살 자숙이 있다는 걸 알고 바로 주문해봤음. 무항생제에 국내산 100%라니 믿고 먹을 수 있겠더라고요. 600g의 실중량, 가족끼리 함께 요리하기 딱 좋은 양이지. 우렁된장찌개나 쌈장으로 활용하면 건강식으로도 손색없고 쫄깃한 식감이 일품임. 배송도 빠르고 포장 상태도 완전 좋았음. 해동 후 소분해두니 다음에도 간편하게 꺼내먹기 좋더라고요. 재구매 의사 200%. 맛있게 건강 챙기고 싶다면 이거 꼭 추천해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바른씨 생연어 혈압육 파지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300g의 신선한 생연어로 횟감용으로 딱 좋더라고. 하지만 변색이 빨리 진행된다는 후기가 있던데 첫날에 먹는 게 가장 좋은 듯. 굽거나 탕에 넣어서 드시는 걸 추천해. 가격 대비 가성비는 괜찮지만 신선도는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. 그래도 연어회 좋아하시는 분들께는 매력적일 듯. 마음에 드니깐 별 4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장흥에서 온 국내산 세발낙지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거 진짜 싱싱해. 살아서 꿈틀꿈틀하는 모습에 놀랐잖아. 탕탕이 해먹었더니 그 맛이 정말 야들야들하고 부드러워서 입에서 살살 녹아버림. 10마리 중에 한 마리도 죽은 게 없어서 대박. 사장님도 친절하시고 응답도 빠르셔서 기분 좋게 쇼핑했어. 다음 모임 때 또 주문할 거라니까. 너무 만족스러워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